ONE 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그동안 강의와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ONE을 알리고 소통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출간을 위해 집필을 진행하여 오다가 세상의 변화도 빠르고 ONE의 진화 속도가 빨라서 전자책이 좀 더 보완과 수정이 용이하여 전자책으로 출간하였습니다. 원코인 용어는 사용하지 않고 ONE으로 통일하였습니다. 부동산 경력 20년 동안 두 권의 책을 썼던 경험으로 ONE에 대한 전자책을 출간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전자책 앞표지에는 큰 부자가 되고 싶다면 비트코인 대신 ONE을 사라, ONE을 중심으로 하나의 생태계를 만듭니다. ONE은 미래지불수단입니다. 전자책 뒤표지에는 ONE은 미래지불수단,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원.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기술은 ONE뿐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DeFi 금융이 옵니다. 이제는 지방에 계신 분들도 영상과 전자책으로 ONE을 알리고 공부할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간기념으로 선착순 100명에게 9,900원 프로모션 가격으로 제공하여 드리겠습니다. 주문은 입금후 성함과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문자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취합후 다음주 월요일 이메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쌀쌀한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